됐다. 오늘 오기 전에 저도 말을 좀 조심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났는데, 왜 그런지 알겠네. 찬양을 좀 하나 하고 시작할게요. 아시는 곡인데, 잠깐만요. 됐어요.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내겐 주밖에 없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우리와 또한 함께해 주시길 원하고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영혼 새 힘을 얻고 또한 소망을 갖기를 구하나이다. 주의 인도함 속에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이럴 때가 있어요. 이게 자꾸 이게 기계적 에러가 발생하면 아침에 제가 분명히 그랬어요. 올 때 이런 찬양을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자꾸 말귀를 못 알아들으니까 제가 이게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선교와 지리라는 이 테마가 선교하게 되면 바울이 먼저 등장해요. 우리 그 15시대 외우실 때 복음 성령 임함으로 교회 선교 시작된다 이렇게 되게 되죠. 순서상 보게 되면 그러면 교회는 베드로가 시작된 거고 선교는 바울을 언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선교와 지리에서는 바울이 그 역할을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교는 결국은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예요. 선교로서 끝나지는 않습니다. 그곳에 교회가 세워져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 신앙을 지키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선교에 관련돼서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지명에 대해서 좀 다 보고 보셨는데 여기는 바울의 전도 여행을 보게 됩니다. 보통 바울의 전도 여행이라 말하게 되면 세 차례가 있었었어요. 근데 이 세 차례가 어디를 다녔구나, 그게 목적이 아니고 어떤 의미가 있었지라고 보게 되는 겁니다. 볼게요. 첫째, 오순절 성령의 사건. 사도 바울의 선교를 보기 전에 달리 표현하게 되면 사도가 선교지로 가기 전에 그 땅에 이미 어떤 일이 있었다는 걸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거는 내가 낯선 곳에 선교를 간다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작업한 곳에 우리를 보낸다, 이렇게 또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한 사람이 교회를 나오게 될 때도 그 사람의 독단적인 것이 모든 게 결정되지는 않아요. 사실은 이미 많은 선행되는 작업이 있었다라고 말하게 되는 건데, 첫째, 그게 오순절 성령 사건입니다. 사도 바울은 3차에 걸친 전도 여행을 다녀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은 이미 밑줄 보시면 돼요. 오순절 성령의 사건을 경험, 이거예요. 이 사람들이 뭔가 경험하고 온 사람들이에요. 했던 사람들이 있던 곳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 이전에 성령의 사건으로 복음을 예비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한 명 교회 신앙 갖기 전에 많은 분들이 이미 기도하고 기도를 시키신단 말이에요. 관심을 두게 하고. 자, 성령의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간 후에 바울의 전도 여행은 시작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이들의 출신지가 마치 부채꼴 같다는데 성령의 임재 사건은 이처럼 멀리 뻗어가게 됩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니 사도행전 2장에 보게 되면 성령, 예수님의 약속한 성령이 임해요. 드디어. 그리고 그 시기가 언젠가 하니 이 지도에 보는 것처럼 이 넓은 지역의 사람들이 이곳에 집결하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1년에 3차례 정도 예루살렘을 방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건의 시점이 되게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어떻게 표기하는 곳 하니 맨 오른쪽에 보시면 엘람이라고 되어 있죠. 찾으셨나요? 오른쪽 중간에 엘람. 페르시아만 바로 위에 있죠. 엘람. 거기다가 밑에다가 뭐라 쓰신 거 하니 행 이 땡땡구 뭔가 하니 사도행전 2장 9절에 이 얘기가 있다는 뜻이에요. 행 2장 9절 이 콤마, 이게 쌍콤마죠. 뭐라 그러나 이거 세미콜론, 세미콜론도 아닌데 있어요. 그 점 두 개 찍는 거. 그 위에 메대 있죠. 메대, 메디아. 거기도 사도행전 2장 9절 약어를 쓰시는 겁니다. 행 2 땡땡 9. 그 다음 바대, 여기도 똑같아요. 2장 9절. 왼쪽 시계, 반시계 방향인 겁니다. 가바도기아 찾으셨나요? 가바도기아도 2장 9절. 본도도 2장 9절. 다 쓰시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리고 브리기아 돼 있죠. 거기는 사도행전 2장 10절이에요. 밤빌리아 2장 10절, 아시아 2장 9절, 그레데 2장 11절, 로마 2장 10절, 리비아 2장 10절, 애굽 2장 10절, 아라비아 2장 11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왜 제가 이걸 불러드린 거 아니? 사도행전을 읽으실 때가 되면 이게 지명이 확 나와버려요. 이런 식으로. 근데 그냥 보면 몰라 이게. 마치 외국 사람한테 한국 지명 막 절절절 얘기하는데 어떻게 우리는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아, 요 순서대로 이곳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왔었구나 알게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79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역을 이제 다니는 거예요. 나중에 볼게요. 바울의 전도 여행지를 보겠습니다. 바울은 밑줄 3차에 걸쳐 전도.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1차, 2차, 3차인데 3차의 여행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볼게요. 1차 여행지를 보게 되면 갈색으로 되어 있죠. 잘하셨습니다. 이제 빨리 하시면 돼요. 괜찮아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자, 지금 78페이지, 79페이지를 보시는데 이제 79페이지를 빨리 펴셔야 돼요. 빨리. 아니, 천천히 펴셔도 돼요. 아니, 은자쌤하고 이순희 권사 보니까 너무 반갑다. <laughs> 아유, 부탁하건대 그냥 저 반만이라도 반겨주세요, 나중에. <laughs> 자, 79페이지 2번인데 다시 한번 바울은 세 번에 걸쳐 전도 여행을 다녀오게 됩니다. 1차, 2차, 3차가 조금 성격이 달라요. 그 1차를 보게 되면 오른쪽 상단에 범례에 보시면 1차 전도 여행이라고 표기되어 있죠. 갈색이죠, 선이. 약간 밤색이에요, 거기가. 근데 가만히 보면 이걸 제대로 보시려면 이 그림과 밑에 1차 전도 여행의 글씨를 같이 보시는 게 효과가 있어요. 볼게요. 1차 전도여행 출발이 안디옥 수리아라고 되어 있죠. 글씨에 보면. 그럼 지도를 보면 안디옥 수리아라고 나와 있죠. 오른쪽 중앙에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하나하나 비교해서 살펴볼 거예요. 이거 봐야 됩니다. 그렇게 출발해서 두 개 어디라고 실루기아라고 하죠. 바로 밑에 있죠. 바로 밑에 따라가 보는 겁니다. 그 다음 왼쪽에 보면 섬이 하나 있어요. 구브로 섬이라고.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이 섬을 기억하려면 자, 이 해안가가 구부러져 있죠. 구부러져 있다. 구브로 섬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 실루기아에서 구브로 섬으로 가는데 구브로 섬에 살라미라는 곳으로 가요. 섬에 두고 있어요. 살라미 바보 돼 있죠. 살라미 갔다가 바보로 가요. 이거 순서를 짝짝짝 화살표 해놓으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 거기서 버가로 가요. 버가는 육지 해안가에 있죠. 그 다음에 어디 가죠? 안디옥인데 밑에 실제 내용이 달라요. 비시디아로 가는 거야. 안디옥 비시디아. 아까 안디옥 수리아 출발했잖아요. 안디옥 비시디아로 간 다음에 그 다음 이고니온으로 가서 루스드라로 간 다음에 더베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올 때는 구브로 섬을 지나치지 않습니다. 버가에서 바로 돌아왔다. 자, 이게 1차 전도여행. 이게 뭔가 아니 이제는 쓰셔야 됩니다. 1차 전도여행 AD 47에서 49 찾으셨죠? 옆에다 뭐라 쓰는가 하니 쓰세요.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AD 47에서 49 옆에다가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방의 뜻이 뭐죠? 학교 습관 나온다. 제가 <laughs> 질문해야 돼. 이명희 수단 이방의 뜻이 뭡니까?
예루살렘 말고는 다 이방이야.
다른 쪽의 사람들 이방인 아니에요?
그러면 예루살렘인 사람이 딴 데 이사 갔어요. 그럼 이 사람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아니에요? 다른 지역에 사니까.
다른 지역에 살면 이방인 아니에요?
이방인의 정의가 뭘까? 그럼 우린 이방인은 이방인 아니에요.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 볼 때는 이방인.
그럼 우리가 볼 때 안 믿는 사람들은 뭐가 되죠? 더 이방인? <laughs> 뭔가 아니, 이게 참고로 하면 좋습니다. 이방인에 대한 이 단어의 정의는 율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이방인이에요. 율법이 있냐 없냐. 그래서 성경에서 율법이 없는 사람들과 교제를 하게 되면 죄인이라 말했던 거예요. 그래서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올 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싫어했다고 돼 있단 말이에요. 뭔가 아니, 율법이 없는 사람들과 내가 교류한다? 너는 죄인이야. 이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1차 전도여행은 복음이 없는 쪽에서 복음을 심어주러 간 거예요. 율법이 없는 곳에. 그래서 복음이 유대인이 뭐죠? 율법을 갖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언제가 얘기할 때 유대인의 남이 무엇이냐, 헬라의 유익이 무엇이냐 할 때에, 유대인의 남이 무엇이냐 할 때 할례의 유익이 뭐냐 할 때 그게 하는 겁니다. 범사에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너희가 율법을 맡았습니다. 이렇게 말씀다고요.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에 대한 규정의 정의, 율법이 있냐 없냐를 말해주면 쉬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1차 전도여행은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갔다는 걸 표현하게 되는데 2차 전도여행을 볼게요. 자, 그 출발지는 안디옥 수리아죠. 찾으셨죠? 똑같아요. 1차 전도. 그 다음 어디로 가는 거예요? 육지로 가요. 다소라는 걸로 가요. 아, 참 참고로 1차 전도여행에 이 갔다 왔다 이 표를 가만히 보게 되면 이런 모양이 돼요. 한번 앞을 보세요. 이렇게 알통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딱 그 모양이에요. 이렇게 힘있게 간다. 이것 이 뜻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자, 2차 전도여행은 육지로 가요. 계속 내륙으로 가는데 안디옥 수리아, 다소, 더베, 루스드라. 계속 찾아볼게요. 안디옥 비시디아, 그 다음 드로아 쪽으로 가요. 드로아는 저쪽 위에 있죠. 그죠? 찾으셨죠? 드로아, 그 다음 네아폴리, 그 다음 빌립보, 성경에 말하는 빌립보 여기에요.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 다음 <clears throat> 아덴, 고린도, 겐그레아, 그 다음 에베소 찾으셨죠? 에베소 중앙에 있습니다. 에베소, 그 다음 도로 밑에 있어요. 그 다음 배로 이동한 다음에 가이사랴 쫙 밑으로 내려가요. 갔다가 예루살렘 더 밑으로 내려갔다가 안디옥 수리아 돌아와요. 자, 이 빨간색을 자세히 보게 되면 마치 벙어리 장갑 손 뻗은 것 같죠? 팔로 쭉 뻗은 것 같죠? 2차 전도여행 이 뜻입니다. 이게 뭔가 하니 2차 전도여행은 여기 AD 49에서 51 옆에다 뭐라 쓰신 거 아니? 쓰세요. 복음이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복음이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자, 이 두 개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3차는 뭔가? 3차를 가만히 살펴볼게요. 이미 갔던 곳을 다시 가는 거예요. 자, 볼게요. 출발하겠습니다. 안디옥 수리아 3차 여행 시작할게요. 안디옥 수리아, 그 다음 다소로 가죠. 뭐 2차하고 똑같아요. 그 다음 이고니온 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 에베소로 가게 돼요. 에베소. 그 다음 미둘레네. 어디 있어 미둘레네? 한번 찾아볼게요. 안 쓴 것 같다 여기에. 그쵸. 그 다음 아소라는 곳으로 갔다가 그 다음 드로아, 그 다음 빌립보, 저 위에요. 지금 빌립보, 그다음 데살로니가 2차랑 비슷하죠. 베레아, 고린도, 다시 베레아 갔다가 데살로니가로 다시 위에 갔다가 다시 빌립보로 다시 내려와요. 막 왔다 갔다 왔다 지금. 그다음 드로아로 다시 갔다가 아소로 갔다가 그다음 미둘레네 뭐 그 주변 같아요 보니까. 그다음 밀레도, 그다음 바다라, 두로, 가이사랴, 예루살렘 이렇게 끝나요. 이게 뭔 얘기인가 하니 갔던 것을 계속 막 살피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다른 말로 뭐라 말하는가? 3차 전도여행에 AD 50에서 57 옆에다가 뭐라 쓰시면 거 아니? 양육 점검이라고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1차, 2차 전도여행 한 곳을 내가 다시 돌아보겠다. 이걸 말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뭘 얘기하게 되는 건가? 복음이 율법이 없는 곳에 전파되고 그리고 복음이 유럽으로도 가게 되고 전도의 마지막 관계 양육 돌아봅니다. 근데 이 전체를 보게 되면 알게 된 게 있습니다. 뭔가 아니 바울이 전도여행 이렇게 다니지만 이전에 성령의 체험을 했던 사건을 이미 맛본 사람들이 있었던 지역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이 보내신다라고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순교를 하게 되는데 알게 되는 거. 복음이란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인종차별하지 않는다. 그리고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지역이 제한이 없어진다라고 말하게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선교와 지리예요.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좀 잘 보시려면 이 얘기가 79페이지 이 얘기가 76페이지와 사실 같은 맥락에서 가는 거예요. 76페이지 보게 되면 이미 다 공부하셨죠? 1차 선교여행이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나왔죠? 2차 선교여행이 아시아에서 유럽. 이게 이 얘기가 이게 이 뜻이라는 얘기예요. 아시아에서 유럽이라는 얘기가. 3차가 양육을 위한 여행이라 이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근데 9과와 10과, 그러니까 24와 25과는 연결되는 얘기예요. 조금 더 그림으로 보게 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까지 보시고 다음 시간은 서신서를 보시게 될 겁니다. 서신서는 서신이라는 말 자체는 편지 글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복음이 있는 곳에 다시는 약간 교리서 비슷한 역할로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잠깐만요. <clears throat> 그래도 오늘 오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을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되게 빨리 끝났죠.
그 그런데요. 수업을 제가 당분간 오후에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후 하면 되죠 뭐.
아니, 여기 시간이 오후에 이쪽 맞춰서.
네?
아니, 두 분 맞춰서 오후에.
네.
오전에 할 때도 있잖아요.
오후 해야죠 앞으로. 네. 이명희 집사님 위해서라면.
네?
이명희 집사님 위해서라면.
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으신가?
아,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추영이 가게를 오전에 좀 가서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저도 한번 갈까요?
전화가 왔어요. 네?
저도 한번 갈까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자, 어디죠 위치가?
도마도.
그래도 신방 한번 가야지. 기도해 주라면 가야지. 기다려 가야지. 자, 이명희 집사님 따님이 분식집을 내요. 그 김간인가요?
아니요.
선비김밥?
선비 꼬마님요.
선비꼬마김밥. 네.
근데 좀 바빠가지고 좀 힘들다고 좀 사람을 좀 써야지 될 것 같은데 엄마가 지금 쉬고 있으니까 엄마가 안 힘들면 <laughs> 그렇게 안 써요.
좋은 소식이잖아, 바쁘면.
근데 안 도와줄 수가 있어.
거의 뭐 오란 얘기지 뭐. <laughs> 자, 다음 시간 맞춰볼게요. 오늘이 4월 4일이니까 다음 주 이제 제가 목은 조금 그날 약속이 있어요. 목요일은. 언제가 좋으세요? 목요일 빼고. 화요일은 어차피 제가 또 학교 가야 되니까. 그렇고. 금이나 오후라면은 지금 가능한 게
무슨이 아니야.
수요일 오후 괜찮으세요?
수요일은 제가 빠지고.
아니, 금요일 오후는 안 되고.
그래도 문제쌤이
그러면 월요일 오후는
월요일? 월요일은
안 되죠, 월요일 오후. 그러면 아니요, 화요일
제가 한번 빠질게요.
그러면 안 되는데.
오후는요.
안 돼요?
화요일도 오전밖에 안 돼요. 오후.
그러면 수요일은?
수요일은 제가 오후요.
수요일에 뭐라고요?
오후, 수, 목, 오후, 금요일 오후. 지금 걸려가지고
금요일 다 오후.
토요일은요?
토요일은 은자쌤이 오후.
잠깐만. 그럼
안 되네.
맞네.
시간이 안 맞네.
제가 한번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진도가 나가니까
그러면 월화수목 금에서 오후가 되는 게 언제세요?
오후가 되는 게 목 빼고 오후가 되는 거 수요일하고 월요일이랑
목 빼고. 월토가 가능하다고요? 월토가 가능하시다고요?
월요일하고
월요일하고 수요일인데 은자쌤하고 또 맞춰야 돼요.
수요일, 월요일, 수요일 월수.
월수, 은자쌤은 월수에서 가능한 날짜가 있어요?
오후 네,
은자선생님 월수가 되고 이번에 한 타임 빠져야지. 우리 지금
아니 그래 잠깐만. 은자쌤 월수가 오후 가능한 거고 인권사님은 월수 다 안 되는 거예요?
네, 다 오후 가능해가지고.
어.
지구제로 돼서 안 간대.
그러면 만약에 12시는요? 월수 12시.
12시 괜찮아요.
12시하고 출근하시면 되잖아요.
수요일 날.
네, 수요일 12시?
제가 안 되죠.
몇 시부터 가능하신데요?
저는 거기에서 1시 넘어서 나와요.
그럼 안 된다. 그럼 아니 모든 요일에서 몇 시부터 가능하신 거예요?
네, 안 맞을 것 같더라.
오후가.
10시부터 말하자면 최소한 1시까지는 다
그 여기 도착은 2시잖아요.
2시가 넘을 수도 있죠. 넘어야
그럼 2시 반? 그럼 만약에
2시나 2시 반에 가면
목요일 빼고 2시 반 이후부터 가능한 시간대가 언제세요, 그러면?
화요일이 안 되고
다음 주는 다 지구제고
지구제로 해가지고.
그 다음 주는
아니면 집사님 거기 몇 시에 가신다고요?
10시.
10시?
10시에 가서
새벽 할까?
새벽반. <laughs>
아침에 9시, 저는 괜찮아. 아침 9시면은.
제가 안
아니 10시니까 여기서 가는 시간이
가는 시간이 있어서 또 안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새벽 할까요?
차라리 주일날은 어떠세요? 주일날 오후에.
주일날은
자, 권사님 좀 힘드시죠?
주일에
주일날은
편해? 오케이. 그러면 주일날
오후에
강아지 강아지도
그러면 이명희 주일날은 어떠세요?
주일날 오후에?
네. 몇 시부터죠?
그러면 제가 주중에 한번 얘기해보고 주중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딸한테 안 맞으면 되도록이면 오후를 맞추는데 정 맞출 시간이 없을 때는 제가 일찍 빠져나오고.
그러면 인권사님하고 은자쌤이 오후에 맞출 수 있는 시간이 언제세요?
수요일 날?
수요일 날 오전?
목요일은 목사님 아예 안 계시는 거잖아요.
네, 목요일은 아예 없고.
수요일 오전.
금요일 날
그럼
해가지고 그냥 아예 빼지 말고 조금 늦게 가는 걸로 하면 돼요. 그냥 하루는 빼지 말고 우선은
제가 피크 거기가 타임이 그러니까 11시부터는 있어요.
11시부터 있어요.
어차피 11시부터 1시까지가 제가 도와줄 시간이에요.
11시부터면 그럼 여기서 10시 반에 출발하면 안 되나요?
11시 반.
아니, 10시, 11시에 도착하는 걸로.
11시 도착하는 걸. 네.
그렇죠. 그럼 여기서 10시 반에 하고 10시 반에 출발하는 걸로 하고 만약에 그러면 9시 반에 가면 가능하죠.
9시 반에 하고 가도 돼요.
몇 시? 언제?
오전 9시 반 시간을 잡는 건데
수요일 문제가 있잖아요.
수요일이나 금요일.
목요일 안 되시고
금요일 날 오전 9시 반 어떠세요, 그러면?
괜찮아요.
인자쌤은?
그렇게 일찍 가는
이순희 권사님.
9시 반은 괜찮아요.
작은 애한테 가야 돼.
금요일 날? 그럼 수요일 날 오전 9시 반은? 오케이. 좋습니다. 수요일 날 오전 9시 반.
9시 반.
됐죠? 잘 맞았네. 잠깐만요. 이렇게 수요일 날 오전 9시, 9시 반. 이게 한 시간 안 돼, 이건 어차피. 지금 제가 보니까 한 10시 10분 정도 끝나요. 지금 분량을 보니까. 길어봤자. 서지서이기 때문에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위로함이 또 그 평강이 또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또한 구하나이다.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 다시 한번 구합니다. 주의 길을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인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